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세비야 대 비야레알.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주안 조르단, 다니 파레호, 이걸 끊어냅니다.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슛! 자, 역습 기회입니다. 이반 라키티치, 엔네시리 끊었습니다. 제쳤스 슈팅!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
아, 아쉽네요. 마르코스 아쿠냐, 엔네시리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좋아요.
다시 한번 안쪽으로 약간 빗나갔네요. 다시 올려주죠. 에티엔 카푸에 과감하게 잘 막았습니다. 엔네시리, 자, 골대로 향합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모레노 뒷공간으로 슛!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주안 조르단, 엔네시리, 라키티치, 라키티치 공간으로 패스. 가운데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쥘스 쿤데, 마르코스 아쿠냐, 주안 조르단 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죠?
찬스가 옵니다. 슛! 어, 쓰러졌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쪽.
아, 다리를 걸었죠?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비야레알 실점하면 좀 더 어려워지는데요. 롤리,
이걸 막네요. 이 선방으로 경기 흐름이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에티엔 카푸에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골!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비야레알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Gol! Marcó en el minuto cuarenta y uno el dorsal siete.
비야레알 한 점 엔네시리! 잘 막아냈어요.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후안 포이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이야, 흐름 좋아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중앙으로 크로스. 아, 간발의 차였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En el marcador está a punto de aparecer el número premiado de nuestra rifa de hoy. Buena suerte a todos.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헤로니모 루이 나와서 해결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열렸 슈팅! 골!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헤더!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엔네시리 스루 패스합니다. 슛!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세비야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아, 흘러나왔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좋은 압박입니다. 비야레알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setenta mil novecientos ochenta y siete espectadores.
스루 패스. 원 포이스. 측면으로 파고듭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찔러줬는데요. 헤로니모 루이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페르난두, 주안 조르단, 페르난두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직접 때려 슈팅! 아, 이걸 막네요. 비야레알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페르난두 뒷공간으로 에티엔 카푸에, 에티엔 카푸에. 네, 이건 파울이네요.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슛! 골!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세비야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세비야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쥘스 쿤데, 페르난두, 주안 조르단, 페르난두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슛! 룰리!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아, 사실상 쐐기골이나 다름이 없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겠습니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비야레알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디에구 카를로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라키티치 뒷공간을 노립니다. 중앙으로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다니 파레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받을 수 있을지 끊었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찬스입니다. 벗겨냅니다. 킥슛! 보도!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세비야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제쳤습니다. 주안 조르단, 라키티치 스루 패스, 슛!
받을 수 있을까요? 흐름이 좋은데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다니 파레호 이걸 끊어냅니다.
Habrá dos minutos de descuento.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멋진 역전승을 거둡니다. 결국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야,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기였어요.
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